여러분들 러시아 전쟁이 마무리가 될 때까지, 마무리가 돼봤자 또 러, 예, 뭐지? 금리 인상 있어요. 악재는 계속 있어. 그리고 아직 중국 헝다도 마무리가 안 됐잖아. 이 악재 악재 계속 걸렸어 지금. 특히나 지금 전쟁이 큰 이슈예요, 전세계. 여러분들 지금 이게 마무리가 되기 전까지는 원화는 절대 건드리면 안 돼. 여러분들 이런 거 섣불리 건드렸다가 바닥인 줄 알고 더 바닥 기어가요. 바닥을 뚫고 내려갈 거야 아마 지하, 지하까지. 모르겠어. 아직 결정난 건 없는 것 같던데. 올해, 올해 최, 최, 최하? 어, 최하 네 번 이상? 아홉 번까지 할 수도 있다는데, 금리 인상을. 근데 전쟁이 이슈가, 러시아의 전쟁 이슈가 터지면서 저도 솔직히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전에 봤을 때는 금리 인상이 어, 삼월부터 최소 네 번 이상, 아홉 번까지 한다고 그랬어요. 우리나라 말고. 네, 우리나라 말고요. 미국이나 유럽, 예, 미국인가? 유럽인가 아무튼 해외에서는 올해 최소 삼월부터 네 번 이상, 다섯 번 이상, 그리고 최대 아홉 번까지 할 수도 있대요. 여러분들 그 전쟁이 마무리가 되기 전까지는 그냥 쇼 잡고 계속 가야 돼. 괜히 물 탄다고 했다가 나락가지 마세요. 더 바닥으로 기어 내려갈 수도 있어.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예요. <laughs> 제가 주식 팔 년 차 했는데 여러분들 코인만 보면 안 돼. 코인만 보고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.